마쉬 백작에게 부탁해서 구한 펜던트야. 그룬 영지의 장인이 양각을 새겼다는데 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나 크면 받고 싶은 선물이 있어. 바로 그룬 영지에서 만들어진 펜던트야.
거기 펜던트는 뭐가 다른데?
이래서 남자애들은 거기 펜던트 장인 중에 공주님을 위한 펜던트를 제작한 사람이 있잖아. 그분께 펜던트를 받으면 나도 공주님이 된 기분일 거야.
그룬 영지의 장인이란 말이지? 알겠어.
뭐야, 네가 구해다 주기라도 하려고? <laughs> 설마 그때 일을 기억하고 사온 건가? 그럴 리가, 나도 희미한 기억인데.
마음에 들어?
응, 더없이.
근데 아까 듣기로 팔머 부인이 내 행선지를 멋대로 떠들던데 어떻게 된 일이야?
아, 알렉스 경, 뭔가 오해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저는 경이 마시저택으로 가는 걸 보고 거기서 오늘 저녁을 보낼 줄 알았지 뭐예요.
팔머 부인,
아, 네?
앞으로 데이지 앞에서 확실치도 않은 이야기를, 그것도 제 이야기를 하는 건 자제해 주시겠습니까? 저도 신사로서의 명예를 지켜야 하니까요.
<laughs> 아, 물론이죠. 그렇게 할게요. 어, 그럼 저는 먼저 식당에 가 있을게요. <laughs> 저도 식당에 가서 손님들을 대접하고 있을게요. 데이지, 너는 천천히 와도 좋다. 신사분께 우리 저택을 안내해드려야 하잖니. <laughs>
왜 남의 일처럼 말하지? 자기가 먼저 제안했으면서.
그럼 나도 빨리 먹고 같이 일어서면 되겠네. 어서 먹자.
그런데 전 알렉스 경이 정말로 오실 줄 몰랐어요.
밥 잘 먹다가 갑자기 무슨 소리람? 취했나?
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알렉스 경이 사실 데이지 양을 에스코트할 분은 아니잖아요. 데이지 양에게는 발자크 경도 있는데.
샬롯, 나는 발자크 경과 아무 사이도 아니야.
음, 발자크 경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던데? 네가 이러는 거 알렉스 경을 곤란하게 만드는 일 아닐까? 음, 아무리 소꿉친구라도 이런 식으로 부려먹으면 곤란하지.
나는...
잠시만요, 팔머 부인. 말씀이 이상하군요.
저요?
네. 저는 친구의 어리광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럼요. 그 이유 말고 뭐가 더 있을 수 있는데요?
저는 데이지에게 진지하게 구애하는 중입니다.